자, 조는 이렇게 짜여졌고요. 팀장들은 카톡방 만들어주세요. 새내기를 위한 학교 소개라는 주제에 맞게 잘 준비해오시고 이 팀플 발표 과제는 중간고사 대체입니다.
안녕하세요. 신문방송학과 2학번 이유찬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아교육과 25학번 조현지라고 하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유전공학부 2호학번 서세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자유전공학부 2학번 심유빈이라고 합니다.
오.
혹시 조장하고 싶으신 분들 있으신가요? 아, 그러면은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혹시 카톡방 만들게 전화번호 좀 주실 수 있나요? 아, 맞다. 씨, 역할 분담해야 되는데. 아, 또 빨리 올려야 되겠다. 씨. 하, 배려가 없어. 그러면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저희 다음 미팅은 숨스퀘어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예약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희 이미 시간이 다 됐는데 혹시 이분은 아직 안 오신 걸까요? 그 지난번에 자료조사 부탁했던 건 어떻게 됐어요?
해보긴 했는데 블로그에서 찾아가지고.
아, 블로그
네, 블로그 이거 요즘에 잘 나와 있어서 블로그에서 찾았어요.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여기 찾았어요. 아, 맞다. 공방 출입하려면 학생증이 있어야 된다고 했었는데. 혹시 건우건희 맞으세요? 뭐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 아, 네, 편하게 물어보세요.
제가 학생증을 만들려고 하는데 그 과정을 전혀 몰라서요.
아, 들어가셔서 직원분께 학생증 발급받으러 왔다고 하시면 바로 창구에서 발급 도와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영업 이용 시간이 끝나서 네, 이 시간 맞춰서 다음에 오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증명사진이랑 신분증 없으면 발급이 불가능해서 꼭 지참하세요.
어, 자료조사 도착했네. 보자, PPT가 이거 학교 사이트 같은데. 아, 뭐야. 이거 그냥 학교 사이트 복붙이잖아. 아, 이걸 복붙해오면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아, 이거, 아, 자료조사가 있다고 그래서 그런가. 아, 갑자기 스트레스가.
자, 1조 발표 시작해볼까요?